소가 된 게으름뱅이.
무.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매일 게으름을 피우는 게으름뱅이가 살았어.
귀찮아.
게으름뱅이는 어머니의 잔소리를 피해 놀기 위해 밖으로 나섰지.
소는 편하고 좋겠다.
그러다가 게으름뱅이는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할아버지를 만났어. 일하기 싫은 사람이 할아버지가 만들고 있는 탈을 쓰면 아주 좋은 수가 생긴다는 할아버지의 말을 들은 게으름뱅이는 덥석 탈을 썼어. 소머리 탈을 쓴 게으름뱅이는 소가 되고 말았지.
펑!
할아버지는 소가 된 게으름뱅이를 물을 먹으면 큰 탈이 나니 무밭에 데려가지 말라는 말과 함께 농부에게 팔았어.
음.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하루 종일 논밭을 갈고 무거운 짐을 실어 나르며 일만 했어.
과, 연, 게으름뱅이, 는,
귀여운 말들과 재치있는 카드들과 함께 구월 이십삼일 게임으로 오랜 옛 이야기 소가 된 게으름뱅이와 만나자. 출시 당일 한정 무료 플레이 가능, 놓치지 마세요.